오늘은 돌배 박사가 저희 집 찾아오실 때, 돌배나라 오실 때 국도에서, 그러니까 버스가 다니는 큰 길에서 여기서부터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버스가 다니는 길이 아닌 다리를 건너 들어오면 저희 집으로 오는데, 여기서 한 오백 미터 올라오면 저희 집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잠깐 걸어볼게요. 이렇게 생긴 곳을 지나오면 저희 집이 나옵니다. 며칠 동안 푸근해서 얼음들이 막 녹고 했는데 또 어제하고 오늘은 쌀쌀해요. 지금 뭐가 진눈깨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추운 날이에요. 봄이 오는 거 방해하나 봐요. 지금 남편은 집에서 돌배나무에 접붙일 접순 지금 따고 있는 거 알고 있는데 접순을 다 땄나 한번 가봅니다.
딱 따라서 다 따라왔네. 야, 야, 너네 너네 집으로 가. 저 지란이 저쪽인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첫나들이 했네. 아직 지금 오늘 지금 진눈깨비 같은 게 온다. 응? 야, 꽃닭들아, 왜 여기까지 왔어? 너네 집으로 가. 마당, 앞마당을 지나서 여기까지 왔네. 야, 야, 누가 돌배나무 밑에 사방 다 돌아다녀 보냐 너네 지금? 응? 돌배나무는 아직 잎, 잎 나오려면 멀었는데 오늘 진눈깨비가 온다. 야, 어디가? 응.
이만큼 따놨네? 응, 이만큼 따놓고 어디 갔네. 이거 따서 이제 이거 접순 채취한 거는 저온 저장고에 보관했다가 사월 달에 접을 붙여야 돼요. 이게 돌배나무 실생에다가 이 종자별로 해서 접 붙일 걸 준비 다 해놨네요.
그래서 봄철 묘목 구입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 내비 주소 찍어서 오시면 되지만 또 오실 때 여기 약간 갈라지는 데서 어려워요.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제가 짧은 영상 남깁니다.